할 테니까.
네, 첫째, 수입산 가격이 오르면 미국 사람들이 수입산 안 사고 국내산을 쓴다.
네. 국내산 사겠죠. 예. 그렇게 생각하겠죠.
그러면은 미국 제조업이 발전할 수 있다.
예.
이게 하나가 있고, 근데 좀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.
예.
좀 무서운 게, 저는 이게 무서운데 반도체 문제. 예를 들어서 트럼프 행정부가 타이완의 티에스엠씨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.
티에스엠씨한테 관세 백 퍼센트 매긴다 그랬습니다. 뭐 이십오 퍼센트 그러다 백 퍼센트 그랬는데 이 양반은 원래 옛날부터 나온 대로 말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먹인다 일단 그랬습니다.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타이완에서 만들어서 미국에 팔면은 관세 백 퍼센트 나오잖아요.
음.
그러면은 그게 뭡니까? 미국에서 만들라는 거예요.
음. 그럼 우리 삼성이나 뭐 이거 다 와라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 이를테면.
근데 궁금해요.
음.
고작 사 년을 위해서, 사 년을 위해서 옮기는 정책을 그렇게 쉽게 결정할까요?
아, 그러니까
그러니까 저, 저 모르는 사람, 왜 저분이 저런지 진짜 궁금한 거예요. 진짜 그 사 년을 위해서.
일단, 일단 현실적으로는 일단 티에스엠씨가 지금 현재 천억 달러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고요.
예, 그쵸.
음.
그랬다고 하더라고요.
생산에.
네.
근데 최근에 티에스엠씨의 연간 순이익이 한 삼백억 달러에서 사백억 달러 사이입니다. 그런데 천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를 한다.
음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텔이 파운드리에 실패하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래서 엔비디아와 함께 파운드리에도 투자를 한다. 뭐 그러고 있는데 솔직히 제가 볼 때 이건 반도체를
다, 다, 다
미국에서 만들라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요.
먹겠다는.
그래서 이게 아직까지 삼성전자에는 보도된 바는 없습니다.
음.
어떤 요구를 했다고. 근데 한국이 어떤 식으로 돌아올지는 좀 걱정이 되고요.
음.
예, 뭐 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관세를 이렇게 부과하면은 중국산에 대한 기호 그 수요가 떨어질 것이다.
음.
가격이 이제 올라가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미국 내 상품으로서의 대체제가 있어야 되잖아요.
음.
대체, 대체제가 없는데 관세를 올린다고 해서 그 수요가 줄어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이고요. 미국은 제가 알기에는 칠 대 삼이에요. 제조 삼이고 칠이 서비스거든요.
음. 음.
특히 그중에서 이제 금융하고 뭐, 뭐 교육 이쪽, 이쪽이 강한 건데 지금 제조 삼 역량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세월에 이거를 끌어올려서 중국 상품을 대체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
음. 음.
예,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맞습니다. 사실 천억 달러를 티에스엠씨가 투자를 한다. 근데 그거 짧은 세월에 되는 거 아니거든요.
그렇죠.
네.
그렇죠.
음.
근데 미국 대통령 임기는 사 년입니다.
네.
음.
사 년인데 모르겠습니다. 뭐, 티, 뭐 트럼프가 영구 집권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그것을 지금 이런 논리에 따라서 밀어붙이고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.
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똑같이 마-, 말씀하신 대로 뭐 천억 달러를 이제 티에스엠씨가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건 몇 년에 걸쳐서일 거예요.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도 사백사십조 원 투자한다고 그랬었거든요.
음. 음.
사인한 날 단박에 사백사십조를 투자하는 게 아니고 수년에 걸쳐서 우리가 사백사십조를 투자하겠다고 한 거예요. 그 당시에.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는 얼마 투자하기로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지금 파악한 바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제 수년에 걸쳐서 하는 거거든요. 트럼프 대통령 이 기에서 본인이 수확할 수 있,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
음. 그래봐야 팔 년.
그래서 이게 예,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도 이제 타이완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다는 거예요.
음. 음.
이게 에이에스엠씨가 되는 거냐, 아메리카.
음.
어?
<laughs>
그래서 뭐 그런 고민이 많다는 거예요. 이게 다 넘어가게 되니까.
음. 그러니까요.
그래서 걱정이 많다고 얘기하는데 뭐 티에스엠씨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 가장 최첨단은 뭐 그쪽에 세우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세우지 않는다. 음, 음.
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. 그리고 제조업이라는 거는 특정한 시간에 특정하게 가서 다 모여서 막 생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쏟아내야 되는 거죠.
예. 근데 이게, 이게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게 되는 거는 또 다르다고 얘기를 합니다.
인력과.
그래서 시간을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측면이 있을 것 같아요.
음.
예, 사실 그 제조업 육성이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
그럼요.
그리고 바깥 음.
기본적으로 어떤 노동자들의 어떤 뭐랄까
뭐
성실성.
성실성과 능력도 필요하고요.
숙련도. 그렇죠.
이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닌데, 예, 암, 예, 그러니까요.
그리고 암묵지가 훨씬 많습니다. 제조업이라는 건. 명시지 안에 있어서 뭐 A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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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.
음.
이거 말고 암묵지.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서 흘러다니는 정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거를 제조업 내부에서 그거를 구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예,
그래서 제조업 강국을 만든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음. 이제 만약에 미국에 가서 투자를 하고 송-, 공장을 세운다는 게 굉장히 난제가 될 수도 있어요.
예, 일주일 교육 프로그램 돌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그게.
아니, 하다못해 코로나 때 마스크도 못 만들어 가지고 서구 각국들이 <laughs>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그 되게 놀, 놀랐어요.
마스크 가지고 전쟁을 하고 그랬는데.
솔직히 말해서 되게 놀랐어요.
음.
그러니까 우-, 한국은 아, 낮은 단계 마스크 뭐 그 또는 무슨 이쑤시개 이런 낮은 단계부터의 그 제조업부터 시작해서
<laughs> 조선과 전자 반도체까지.
조선과 전자까지 반도체까지 높은 단계의
네.
음.
생산 공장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코로나 때 굉장히 유의미한 활동을 했, 했고, 그리고 코로나를 거치면서 역시 제조업이 중요하다.
좀, 예, 예, 음. 예.
그다음에 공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이게 금융이나 서비스업으로 몰빵을 하면 나라가 휘청거릴 수 있다는 거를 영국과 독일을 비교해서
잘못하면 큰일 나겠다. 음,
독일을 통해서 네.
보면서 본 거잖아요.
음, 음,
영국이 휘청거렸고 독일은 제조업 기반으로 있으면서 탄탄하게 버텨줬기 때문에 그때도 어, 깨달았었던 것이 제조업이 중요하다.
음.
공팔 년에 그걸 깨달았고 코로나 시기에 다시 <laughs> 제조업이 중요하다. 이걸 다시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을 계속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여러 가지 난제가 있어서.